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은 경기도 수원 광교 신도시에 있는 광교호수공원입니다. 판교와 더불어 성공한 신도시로 꼽히는 광교 신도시는 십이 년도 입주가 시작되었고 이제 만 십일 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광교 신도시는 이제 입주가 마무리되었고 경기도청, 경기도의회까지 입주를 해서 이제는 완벽한 도시의 구성을 갖추었다고 하겠습니다. 수원시는 여타 인근 도시와는 다르게 자족도시입니다. 경기도에서 자족도시, 즉 주거와 직장, 행정업무, 상업 등의 기능을 모두 갖춘 도시는 수원시가 유일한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지도상의 위치는 광교 신도시 중심부에 해당하는 지역입니다. 신분당선 광교역, 경기도청, 도의회 등 교통과 행정의 중심입니다. 광교 자연앤힐스테이트 천칠백육십사 세대로 십이 년 십일월에 입주한 광교역과 가장 가까운 단지입니다. 교통과 편의성 면에서는 가장 우수한 단지가 되겠습니다. 최근 삼 개월에 급매거래가 제법 있었고 호가가 조금 상승한 지점에 와 있습니다. 광교의 대장은 자타공인 자연앤힐스테이트 아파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e편한세상 광교입니다. 천구백칠십 세대로 십이 년 십이월에 입주하였고 중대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단지 규모면에서 가장 큰 단지가 되겠습니다. 일, 이월에 거래가 제법 있었습니다. 중흥 S클래스 이천이백삼십일 세대로 십구 년도 오월에 입주하였고 광교에서 가장 늦게 입주한 단지이며 세대수로는 가장 많은 단지입니다. 원천 호수뷰 조망이 가능한 동은 호수뷰 프리미엄이 제법 형성되는 단지라 하겠습니다. 광교 신도시에는 쇼핑의 중심 갤러리아백화점이 있고 첨단 산업 중심의 광교 테크노밸리가 있으며 롯데시네마, 롯데아울렛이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광교역 인접 중심에 경기도청 도의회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원 컨벤션센터가 호수뷰를 바라보고 자리 잡고 있으며 수원지방법원과 수원지방검찰청, 수원고등검찰청도 입주하였습니다. 수원 광교신도시는 원천호수, 신대호수 두 개의 호수공원에 있어서 자연경관이 매우 좋습니다. 또한 수원에는 우리나라 최대의 기업 삼성전자가 자리 잡고 있어서 직주 근접성 면에서 최고라 하겠습니다. 경기대학교와 아주대학교, 수원대학교가 종합대학교가 세 개 있으며 월드컵 경기장, 수원역의 광역교통망은 전국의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광교는 중심의 핵심 지역을 포함해서 넓은 지역에 걸쳐 대규모의 신도시가 조성되었고 테크노밸리, 쇼핑, 자연경관, 교통, 행정 등 모든 기능을 모아놓은 온전한 도시입니다. 신도시 개발에서 가장 성공한 판교 신도시 다음으로 광교 신도시가 그 두 번째 성공한 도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전부터는 광교의 핵심인 세 개 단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실거래가나 네이버 매물을 살펴보는 관점에서 벗어나 전세계약의 최고가, 그 가격이 언제 체결되었는지를 알아보고 그 전세 계약의 만기 시점에 매매 가격이 어떻게 움직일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연앤힐스테이트 차트를 보시면 이천이십 년 중반부터 이십일 년 말까지 전세 가격의 고공행진이 일 년 이상 지속됩니다. 이 전세 계약 중 일부가 올해 초에 만기로 홍역을 치루었고 앞으로도 연말까지 그 만기가 오는 물건들이 몰려 있습니다. 이는 가을이나 연말에 역전세가 올 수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e편한세상 광교단지를 보면 이십 년 중반부터 이십이 년 초반까지 전세 강세 시기가 좀 더 늦게까지 지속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시기적으로 힐스테이트보다 약간 늦게 역전세 타이밍이 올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중흥s클래스 단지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가장 늦게 입주하고 가장 늦게 전세 시장의 흐름을 따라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광교의 대장이라고 말은 하지만 대세를 끌고 가는 단지는 아니고 다른 단지의 흐름을 쫓아가는 그런 흐름에 나타나는 단지입니다. 광교신도시, 판교신도시 이 두 도시는 언제나 진입을 하고 싶어하는 대기자들이 꾸준히 존재하는 도시입니다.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판교신도시는 아직 조정이 매우 적은 폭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후 한번 자세히 분석해서 급매를 살 수 있는 시점을 분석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이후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